50대 이후에 인생 후반에 관해 생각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는 바로 젊은 시절이다. 다가올 노후를 즐겁게 만드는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이다. 여생을 외국에서 보내려는 계획을 지닌 사람이라면 그 나라에 대해 되도록 많은 것을 배워두려 할 것이다. 책을 통해 그 나라의 기후, 사람들, 역사, 건축 양식 등을 익힐 수 있고 그곳에 살았던 사람들과 이야기도 해볼 수 있다. 그 나라 언어를 조금이나마 배워놓을 수 있겠다. 노년이란 바로 이러한 낯선 나라와도 같다. 그곳에 가기 전에 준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새로운 생활이 더욱 즐거워진다. 그러나 대다수 사람은 노년에 관해 알려고 하지 않는다. 노년이라는 나라는 너무나 을씨년스러운 황무지처럼 보일 때가 많다. 이 나라는 여행사에서 뿌리는 화려한 안내책자에 나오는 그런 나라가 아니다. 그와는 반대로 수천 년에 걸쳐 슬픔과 질병과 가난으로 얼룩진 풍경이라고만 전해져 왔다. 많은 사람들이 오래도록 살고 싶어 하지만 그 누구도 늙는 것을 원치 않으며 대개는 늙는다는 것에 대해 생각조차 하기 싫어한다. 때로 젊은 사람들은 노년이란 젊었을 때 저지른 일을 감당하는 시기로 보면서 이런 관점을 더욱 암울하게 만든다. 예컨대 담배를 피워대며 폐암 같은 것은 영원히 오지 않을 먼 훗날의 일로 치부하고 만다. 노년을 막대한 폐기물 처리장 정도로 여기는 것이다. 그러나 노년이라는 나라에 관해서도 화려하고 매력적인 안내책자를 만들 수 있다. 나이 드는 것이 그리 나쁘지만은 않으며 어느 정도의 계획을 세운다면 더 나은 인생의 시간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젊을 때 미리미리 할 수 있는 일들을 깨닫는다면 수월하게 미래 계획을 짤 수 있다. 이 나라가 폐기물 처리장이 아닌 매력적인 미래로 다가온다면 지금보다 훨씬 시선을 끌 것이다.
오늘날 젊은 사람들은 다른 건 몰라도 건강과 금전 자산에 관해서만큼은 때때로 미래를 내다보곤 한다. 운동을 하고 몸에 좋은 음식을 먹으며 직장을 선택할 때도 은퇴 후 보장 제도나 유리한 점이 있는지 꼼꼼하게 따진다. 간단히 말해서 그들은 신체적인 노년을 대비하는데 상대적으로 더 뛰어나다. 그러나 노년을 즐기려면 다른 종류의 계획이 있어야만 한다. 나는 이 책이 그 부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 물론 노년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시기는 당신이 노인이 되었을 때다. 노년은 때때로 예기치 못한 사건처럼 찾아온다. 노년은 슬금슬금 찾아와 무방비 상태인 사람들을 놀래킨다고 하지만 사실 사람들이 일부러 노년이 찾아오는 것을 외면하기 때문일 경우도 많다. 노년이라는 것은 어린 시절의 경험을 통해 익히지 못한다. 노년은 오로지 일생에서 단 한 번만 겪는 일이 아닌가. 노년에 관한 당신의 지식은 실생활에서 또는 연극이나 영화, 텔레비전을 통해서 노인들을 관찰하거나 아니면 노인에 관한 기사를 읽고서 알게 된 것이 고작일 터이다. 이렇게 간접적인 경험만 가지고 자신의 노년을 위한 준비를 끝냈다고는 절대로 말할 수 없을 것이다. 스스로를 늙었다고 인정하기란 매우 힘들다. 나이가 어느 정도에 이르렀을 때 당신은 자신이 예전에 비해 나이 들었다라고 표현하기 시작했을지도 모른다. 나이가 들었다는 건 그저 정도의 차이를 이야기할 뿐이니까. 그러다 어느 순간 자기가 늙었다라고 얘기하는 때가 온다. 사람들은 대부분 다른 사람으로부터 처음으로 할머니 또는 할아버지라고 불린 순간을 기억한다. 아마 그때가 그 말로 인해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든지 간에 어쩔 수 없이 스스로를 늙은이라고 인정하는 시기일 것이다. 그러나 그때조차 사람들은 늙은이라는 단어가 무엇을 뜻하는지, 노년이 되면 왜 그렇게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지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 노년이 지니는 모든 단점에 치우쳐 노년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많다.
괴로움과 상실 등을 견뎌내며 모든 것을 운명이라 체념하고 침묵 속에서 버틴다. 또는 저항하거나 격분한다. 나는 여기서 또 하나의 다른 방법을 제시하고자 한다. 바로 노년을 풀어야 할 하나의 숙제로 삼아 과감하게 정면으로 부딪혀보는 것이다. 노년을 즐기는 기회를 늘리기 위하여 모든 수단과 방법을 시도하라. 감히 말하건대 그 방법 중에는 어쩌면 당신이 이미 즐기는 것들도 있을지 모른다. 누렇게 물들어 바싹 말라버린 낙엽을 불평하는 대신 가을의 풍성한 단풍을 즐길 수 있다. 쓰디쓴 인고의 열매를 참고 먹는 법을 배우는 대신 오렌지즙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내 달게 먹을 수 있다. 행동을 하면 반드시 결과가 따라온다. 때로는 어떤 일을 안 하면 불쾌한 결과가 따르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해야만 하는 일도 있다. 우리가 세금을 내는 것은 그러지 않으면 벌금을 물거나 감옥에 가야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도 이야기를 나눠야 한다. 안 그랬다가는 불친절하다는 소리를 들을 테니까. 수많은 서류 양식을 작성하지 않는다면 의료비를 환급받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 경험한 것을 근거로 혹은 같은 경험을 했거나 또 다른 경험을 한 사람의 이야기를 근거로 어떤 일의 결과를 예측한다. 노년을 즐기는 법을 논의하려면 우리가 하고 싶은 일과 하기 싫은 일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 좋아서 한다는 것, 무엇을 하고 싶다는 것은 이 행동을 하면 안 좋은 결과가, 저 행동을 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이라는 틀에는 잘 맞지 않는다. 남들은 마지못해 하는 일들을 유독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모두들 하고 싶어하는 일들을 싫어하기도 한다. 어떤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 하는 일을 좋아하고 즐길 수도 있다. 또한 체중을 줄이고 싶지만 그러기 위해 꼭 해야 할 운동이나 식이요법을 싫어하기도 한다. 이렇게 사람이 서로 다르게 행동하는 것은 각자의 환경에 너무 다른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이다.
뿌리를 쭉쭉 뻗어내리는 나무처럼 말을 금방금방 배워나가는 아이라 해도 홀로 내버려진다면 결코 말하기를 제대로 배우지 못할 것이다. 한 문화권의 어른들이 특정 연령대 아이들에게 자꾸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노출시킨다면 그 아이들에게선 부정주의 특성이 나타난다. 프로이트는 성적 발달을 크게 강조했는데 생리적인 성적 변화에도 사람들이 성적으로 어떠한 행동을 하는가는 절대적으로 그들이 살고 있는 세계에 달려있다고 말한다. 모든 환경 여건을 누군가 늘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도록 마련해 놓기란 불가능하다. 하기 싫어도 해야 할 일들이 있게 마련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일이 좋든 싫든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일로 바꾸어 놓을 수는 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노년을 즐기자라는 주제가 뜻하는 바이기도 하다.